야. 아이고, 저 한 놈 더 나오네. 두 놈. 새끼 둘이 나왔다. 아이고, 새끼 둘 나왔다. 이게 저는 나왔네. 그래, 맘마 줄게, 니네들. 그래, 그래, 기다려. 잘 있었어? 아이고, 이쁘라, 우리 골디. 아이고, 이쁘라, 골디. 이리 와, 맘마 줄게, 골디야. 응. 춥지, 오늘? 추웠지? <laughs> 악수, 골디. <laughs> 악수, <laughs> 악수, 악수. <laughs> 맘마 줄게. 아이고, 이쁘라, 우리 골디 있었어? 아이고, 이쁘라, 골디야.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응. 응, 이쁘다, 골디. 이쁘다, 우리 골디. 응, 맘마 맛있게 먹어라. 춥지? 오늘 저녁 때. 내일 아침에도 추울 거야. 추위 잘 피우고. 새끼들도 데려다 먹여. 두 마리 봤잖아. 나온다, 새끼들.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빨리 나와서 먹어. 그렇지. 아이고, 한 놈은 물 먹고, 한 녀석은 맘마 맛있게 먹고. 그래, 맘마 맛있게 먹어라. 어디가, 어디?
그래, 맘마 맛있게 먹어. 빨리 가서 먹어. 빨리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아이씨. 맘마 먹어. 나와서 빨리. <laughs> 물 먹고 들어간대 그냥. 응, 재롱아. 응, 맘마 먹어. 응, 맘마 먹어. 기다렸어? 응, 춥지 오늘? 응, 맘마 먹어 빨리. 응, 일로 와. 맘마 먹자. 응, 어이구 이뻐라 우리 그 재롱이. 응, 맘마 먹어 빨리 와. 얼른 와. 그렇지, 그렇지. 와서 먹어야지 빨리. 응, 그렇지. 오늘 춥지? 오늘 추웠지? 맘마 먹고 또 일찌감치 들어가. 돌아다니지 말고. 추우니까. 아, 이쁘라 우리 저, 재롱 이쁘다. 응, 이쁘다 재롱이. 응, 내일 아침에도 늦지 말고. 아유, 재롱이 배고파섰구나. 적당한 시간에 내가 왔네. 기다리고 있었구나 우리 재롱이. 음, 내일 아침에도 내가 부르면 나오고. 아기 이쁘라. 맘마 맛있게 먹어. 장녀야, 맘마 먹자. 응. 장녀 잘 있었어? 여기 있었어? 아이고. 아침에는 왜 안 나왔어, 장녀야? 응, 장녀야? 이리 와서 맘마 줄게. 저 지붕 위에 있네. 이쁘니? 이쁘다. 이리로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이리로.
이쁜이 잘 있었어? 어, 이쁜이 잘 있었어? 아, 이거보다 우리 이쁜이. 어이구, 기다리고 있었구나, 이쁜이. 어, 그래. 음, 아이고, 이쁘다, 우리 이쁜이. 음, 그래, 이쁘다. 이리 와, 마마 줄게. 아이고, 이쁜이 춥지 않았어? 이쁜아, 안 추웠어? 응, 이쁘다, 우리 이쁜이. 응, 이쁘다. 응. 아이고, 이쁘다, 우리 이쁜이. 맘마 맛있게 먹어라. 오늘 밤에도 쌀쌀하고 추우니까 추위 잘 피우고. 내일 아침에 늦지 마. 아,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우리 이쁜이. 안에서 먹어. 춥지 않고 여기가 좋아. 음, 천천히 먹어. 음, 나와. 어, 나와서 맘마 먹어, 빨리. 그래. 너 여기 있었구나. 여기 있었구나. 빨리. 재롱아. 재롱아, 그거 먹어. 잠이 들겠네, 재롱이. 어, 빨리. 재롱아. 이쪽으로 왔구나. 나와가지고. 잠 깼어, 이제? 재롱아. 재롱이 나왔니? 그래, 거기서 먹어. 마마 먹어. 재롱아. 응, 거기서 먹어, 마마. 재롱아, 내일 아침 늦지 마. 응, 내일 아침 늦으면 안 된다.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배 안 고파, 이제? 마마 많이 먹었어? 마마 많이 먹었어? <laughs> 추위 잘 피해라. 추위 잘 피해. <laughs> 마마 많이 먹었어, 뭐. 너 먹는 거 봤어. 아, 똘똘아, 있니? 아이고, 기다리고 있었구나. 똘똘아, 까미야. 잘 있었어? 세 명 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기다렸니? 어, 마마 먹자, 가서. 아이고, 이뻐라. 배고프지? 이리 와. 마마 먹자. 응, 까미 잘 있었어? 응, 까미. 아이고, 이뻐라.
음, 똘똘이도 잘 있었고. 어, 그래. 까미도 둘 다 잘 있었네. 배고프지? 맘마 줄게. 맘마 많이 먹어. 똘똘아. 까미야. 아이고, 이쁘라. 우리 까미 두 명, 똘똘이. 어, 맛있게 먹네. 잘 먹는다. 그래. 내일 아침에 추우니까 추위 잘 피하거라. 응, 추위 잘 피해.